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은 ATS 삼십이 강 마지막 판입니다. 무조건 순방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혁신가, 진, 빅토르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팔 렙 덱 구성입니다. 이 덱은 초반 혁신가 쪽으로 빌드업을 하다가 혁신가 토큰을 먹었을 때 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랩을 가게 되면 빅토르를 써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용가리는 가운데 두셔야 모든 유닛에 궁을 써서 좋습니다. 레이스는 우리 딜러진 위쪽에 두시면 좋습니다. 그렇게 하고 딜러진과 같이 좌우로 움직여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세라핀은 메인 딜러 옆에 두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혁신가 쪽으로 빌드업 할 때 에이디템은 진을 생각하시면 되고 에이피템은 연운템이랑 세라핀 주시면 좋고 추후에 빅토르, 카이사까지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진 삼심기는 라위, 거학, 인피입니다. 그리고 모든 방템은 제이스한테 주시면 됩니다. 이 덱을 하실 때 좋은 증강체는 자가복구, 혁신가 심장 상징입니다. 이제 자세한 건 게임 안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혁신가 빌드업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이거는 장갑을 먹으려는 목적이 아니라 이즈리얼을 먹으려는 목적으로 먹었습니다. 아이템은 장갑이 하나 더 나왔습니다. 이즈리얼 신지드 사줍니다. 회색 구슬에서 이골드랑 신지드 나왔습니다. 첫 번째 증강체는 대사 촉진제죠. 신지드 붙으면서 카밀까지 이성이 되는 상황. 그리고 카밀은 질리언이 나왔을 때 시계 태엽을 받아줄 수 있고 앞에서 혼자서 탱킹해줄 수 있는 아주 좋은 챔피언입니다. 레벨업 눌러놓겠습니다. 질리언 떴습니다. 여기서 레벨업 누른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미 신지드, 카밀이 이성이 붙은 상황, 일 코스트가 필요 없는 상황이 돼버렸죠. 그리고 나서 우리는 혁신가 한 마리가 필요한 상황. 질리언과 하이머딩거가 이, 삼 코스트이기 때문에 레벨업을 했을 때 나올 확률이 올라갑니다. 이런 상황일 때는 무조건적으로 레벨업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기물이 굉장히 잘 붙었고 초반에 강한 시너지이기 때문에 연승이 가능합니다. 아이템이 없는 대신 돈이 많아서 좀 더 빠른 타이밍에 레벨업을 땡길 수 있죠. 이거는 정찰을 해보고 웬만해선 다 이기는데 한 명 빼고, 저희 케이틀린 빼고는 다 이길 것 같은데 레벨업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대사촉진제이긴 한데 연승하겠습니다. 템포를 끌어올릴 수 있는 판에는 대사촉진제여도 끌어올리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까비 아쉽습니다. 아이템은 곡궁이 가장 좋습니다. 빌드업 단계에서는 인피보다는 라위가 더 효율적입니다. 라위를 묻혀서 반각을 해놓으면 아군들도 세지게 되는 거니까요. 질리언 이성 붙여줍니다. 이거 이기면 순방촉진제 때문에 다시 피백이 됩니다. 좋아요.
어, 시간 멈췄고, 와, 이걸 이기네. 좋아요. 이즈리얼 이성. 지금이라도 붙어준 거 좋아요. 아, 혁신가 쪽으로 빌드업 하는 사람이 최근에는 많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성작이 조금 더 수월합니다. 그리고 삼 골드가 나왔습니다. 다리우스는 모아줄게요. 육 레벨에 올릴 수 있는 게 경호대죠. 다음 턴에 레벨업 해주겠습니다. 아이템을 써야 되는데 가고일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템을 뭐 써야 될지 모르겠다 싶을 때는 단순하게 지금 상황만 보세요. 어떤 아이템을 만들어야지 효율이 좋을까? 그것만 생각하고 만들어 주세요. 뭐, 뭐 만들어야 될지 모르겠다고 안 만들면 안 됩니다. 무조건 만들기는 해야 돼요. 안 만들다 보면은 템이 점점 쌓이면서 뭐 해야 될지 모르고 계속 피만 달고 있는 상황이 나옵니다. 한 마리 올려야겠죠. 다리우스로 경호대 받아주면서 삼십 골드 이자를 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저런 식으로 봉쇄자를 요즘에는 그브가 아닌 코그모한테 주면서 씁니다. 좋습니다. 케이틀린 사주고요. 진으로 하게 됐을 때 저격수를 넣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사주는 겁니다. 증강체. 추방자랑 사교계는 먹어봤자라서 혁신가 먹어주겠습니다. 하이머딩거 올리면서 오혁신가 해줍니다. 삼혁신가일 때는 저 기계를 바닥에 깔아뒀지만 이 곰부터는 약간씩 위로 올려줘야 합니다. 우리 혁신가 챔피언들이 죽기 전에 이 혁신가 곰이 궁을 써줘, 써줘야지만이 모든 아군들이 버프를 받기 때문입니다. 아, 그러면서 이제는 오혁신가로 방향이 됐고 칠 레벨에 뭘 올려야 할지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약간 딜이 부족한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경호대보다는 학자를 써서 스킬을 더 많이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안 세 보였는데 세네요. 아, 까비. 순방 촉진제라서 피는 찹니다. 여기서 아이템은 칼 먹어줘야 합니다. 잔나를 쓰고 싶기도 한데 인피 만들어 주겠습니다. 리산드라 올리면 되니까요. 레벨업 할지 안 할지 조금 애매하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레벨업을 해줍니다. 순방 촉진제도 있고 천천히 가면 좋겠다고 할 수도 있는데 레벨업을 해서 조금 더 살살 맞고 이긴다면 이겨서 일 골드 추가로 받을 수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레벨업을 해줍니다. 그리고 칠 레벨을 찍었을 때 럭키로 오 코스트가 나올 확률도 있고 사 코스트, 삼 코스트 확률이 올라갑니다. 우리한테 이제 필요한 거는 일, 이 코가 아닌 삼, 사, 오 코스트입니다. 자, 딱 레벨업해서 이겼죠. 다 팔고 이십 골드 이자 봐줍니다. 이십 원만 봐줘도 충분해요.
배치는 이런 식으로 좌우로 움직여줍니다. 일곱 명이 살아있을 때는 배치 카운팅이 거의 불가능해서 후반에는 빌드업 하는데 신경을 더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마지막에 쏘고 가네. 까비. 세라핀 너무 좋아요. 세라핀 진짜 중요한 기물입니다. 보물상을 뺄 정도로 더 좋아요. 빼주겠습니다. 아이템은 곡궁 벨트, reroll은 돌릴 필요가 없고요. 아이템 라위, 모렐로 만들어줍니다. 템은 이쁘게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찰을 해줍니다. 진, 진을 가는 사람이 한 팀 있네요. 지금 메타에 진은 굉장히 좋습니다. 요네랑 우르곳을 카운터 칠 수 있는 덱이기도 해서, 그리고 많이 안 겹치죠. 싸움 구도가 좋아요. 이긴 거 같죠? 이렇게 순방 촉진제를 먹고 게임을 하면은 그냥 편해요. 생각하는데 좀 더 여유가 생기는 것 같고 피가 많이 있어서. 여기서 진 이성을 찍어버렸네. 이번 판은 약간 진이 많이 팔린 판입니다. 잘 안 나올 것 같네요. 이 혁신가 기반으로 가면서 진 대신 쓸 수 있는 챔피언 없습니다. 요네나 뭐 우르곳 이런 애들은 못 쓰겠더라고요. 너무 힘이 빠져서. 오케이, 이거는 이겼다. 좋습니다. 아카데미 진은 또 처음 보네요. 대회이기 때문에 여기 사람들이 진짜 주는 대로 나오는 대로 게임을 하네요. 여기서 아이템은 이제 제이스 방템을 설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벨트 먹어줍니다. 리산드라 붙여주면서 잔나까지 사두고 피도 많아서 오 다시 일 가서 팔렙 reroll 치겠습니다. 아니, 여기도 진이 이성이네. 그래도 많이 잡아줍니다. 좋아요. 렙업 했으면 이겼겠다. 세 번째 증강체. 이건 뭐 말할 것도 없죠. 너무 좋습니다. 혁신가의 영혼 먹어줍니다. 플레 증강체가 같은 게 진짜 너무 좋네요. 원래 이렇게 혁신가로 빌드업하면 저런 식으로 심장이 잘 뜨긴 하는데 두 개를 줘버리면 이즈리얼 신지드 쓸 필요가 없죠. 이즈리얼 신지드 빼고 제이스 올리면 끝입니다. 그럼 그 남은 자리에 모든 value를 채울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이따가 사학자까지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하이머딩거 빼면서 잔나를 써줍니다. 그리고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잔나의 궁극기 범위는 모든 아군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밑에 바닥 배치를 하면 안 좋은 점이 자이라한테 조금 약하긴 합니다. 상대가 딩거가 조금 빠른 타이밍에 떴네요. 까비. 진 뜬 거 좋습니다. 이즈리얼 바로 팔아주고요. 레벨업 해주면서 하이머딩거 올려주고 칠혁신가 사막자 삼시계 조금 불편하네요. 이제는 카밀을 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이 나왔기 때문에. 근데 이 혁신가 조합에는 학자 쪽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용가리 궁도 빨리 쓸 수 있고. 아이템은 연운 장갑 칼 지팡인데 일단 상점에 빅토르 좋습니다. 이거는 진한테 딜템을 빼줄 게 아니라 빅토르한테 템을 빼주겠습니다. 쇼진 복원.
용가리는 그냥 스턴을 먹이는 용도이기 때문에 일 사격에는 받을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용가리 궁 써주고 빅토르 궁 들어가면서 진 빵빵빵. 시원합니다. 이제 구 레벨을 초반 먹고 갈지 육 다시 일에 갈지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징크스가 떴는데 줄 아이템은 없습니다. 일단은 리산드라가 이성이고 리산드라한테 템을 옮기는 게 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라핀이 못 묻혀준 치감을 징크스가 묻혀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용가리 궁 들어가면서 빅토르 궁. 좋아요. 보내줍니다. 이러면은 징크스로 치감을 묻히는 것보다 비전 마법사 받아주면서 럭스 이성도 딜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돈이 남을 때에는 미리 레벨, 레벨업을 눌러놓지 마시고 사코스트 기물들을 혹시라도 쓸 수 있는 게 있으면 집어주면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용가리 궁 한번 써주고 빅토르 궁 들어가면 다 정리될 것 같아요. 한 방에 다 터집니다. 시원하네요. 이 맛에 혁신가 합니다. 워모그가 좋은데 빨도 좋습니다. 메인 딜러가 지금 세 명이나 있어서 레벨업 여기서 해줄게요. 구렙 상점 맞나요? 카이사보다는 빅토르가 더 좋긴 합니다. 이성이면 얘기가 다르긴 한데. 징크스 올려주겠습니다. 마땅히 올릴 게 없죠. 덧발을 세라핀한테 줍니다. 진이 일성이고 빅토르가 일성이라 딜이 부족합니다. 음... 계속해서 reroll을 돌려줍니다. 제이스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신지드로 탱킹을 해주다가 제이스가 나오면 아이템을 옮겨주겠습니다. 진짜 조금 모자라다 딜이. 까비. 수은까지. 럭스도 팔아줄 생각하겠습니다. 안나 이성 붙여줍니다. 제이스 좋아요.
어디 두들겨 볼까?
빅토르 잡혔습니다. 집행 잠깐 받아줄게요. 탐켄치는 자리 없을 것 같아요. 세라핀 붙여주면서 유미를 써줄게요. 배치는 왼쪽으로 옮겨줍니다. 아, 수은이랑 가고일을 모두 제이스한테 줍니다. 진 미러전에서는 혁신가 쪽이 유리합니다.
이번 판 약간 오 다시 오에 초밥을 먹고 상대를 조금 더 세게 패려고 했었는데 reroll이 조금 안 붙어서 상황이 조금 힘들어졌습니다. 육 다시 일에 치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학자를 켜주는 게 더 조금 나을 것 같아요. 바이 대신에 리산드라를 써주겠습니다.
또렷하게 보이는
배치는 왼쪽으로 갈게요. 딜이 부족하겠죠. 아직 다 일성이라. 근데 일, 이, 삼, 사 등 덱 파워가 진짜 다 너무 세네요. 지금. 세라핀 이성도 팔아버리고 싶은데 돈이 너무 부족해서 이기고 나면 사주겠습니다. 세라핀 팔고. 유미궁 잘 들어가면서 싸움 구도는 굉장히 좋았는데 역시 딜이 모자랍니다. 딜러들이 일성이기 때문에 잠가야 될 것 같습니다. 초밥에서 빅토르나 제이스 둘 중에 하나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없네요. 이러면은 제이스 방템이나 빅토르 추가 마나템인데 거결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거결 먹어줍니다. 제이스 페어 집어주면서 reroll 필요한 거 빼고 다 뜨네요. 긴 거 붙일 돈 없죠? 잔나 갈아주면서 더 돌려볼게요. 아, 유미 페어까지. 유미 안 살게요. 이성이 너무 안 붙습니다, 진짜로. 배치는 좋아요. 제이스가 진 바로 앞에 서 있기 때문에 어, 버틸 수 있나요? 버텨줍니다. 유미 궁까지 받으면서 체력 회복 다시 하면서 제이스 좋아요. 어, 근데 약간 우리가 진은 무조건 이기는데 다른 덱한테 힘들었었는데 진 덱이 다른 사람들을 잡아주고 있어요. 제발 빅토르나 제이스. 오케이, 빅토르 좋아요. 이러면은 이제 인피를 옮겨줄 만한 명분이 생긴 것 같아요. 인피라이진이 굉장히 좋긴 하지만 빅토르 이성이니까 옮겨줍시다. 질 수가 없죠. 일성일 때도 이겼는데. 빅토르 궁 한 방에 다 정리될 것 같습니다. 벙. 다 터졌죠? 좋아요. 어, 근데 저기 카이사한테 졌습니다. 우리 클론이. 자, 이제 해줘야 될 거는 제이스, 진, 이성작입니다. 니코의 도움까지 좋아요. 제이스 이성은 확정입니다. 조금 더 돌려봅시다.
왜? 기분 나빠?
제이스 이성, 딩거 이성. 한 번 돌려서 진, 까비, 진, 까비. 제이스 이제서야 계속 나오네요. 이성 찍히니까. 진 떴고요. 배치는 오른쪽으로 가주죠. 오른쪽으로 가줍니다. 상대 다른 태생 덱 굉장히 잘 짠 것 같네요.
에이스가 해주나요? 어, 까비. 진 사서 진 이성 붙여보겠습니다. 이게 약간 빅토르가 한 방에 못 죽이는 챔피언들이 많이 있네요. 징크스라든지 카이사는 피할 수가 있어서. 왼쪽에서 졌잖아요? 이러면은 그냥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탱템 두른 문도랑은 조금 멀어졌습니다. 빅토르 궁에 많이 정리됐고요. 이긴 거 같죠? Nice. 지지.
내가
지금까지 칠혁신가 진 빅토르 캐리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삼십이 강은 뚫었고요. 십육 강 진출했습니다.